연인 이십 회 결말에 대한 궁금증 증폭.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연인 이십 회 성공적인 스틸이 공개되었다. 이번 스틸컷에서는 주인공 장연이 목에 칼이 드리워진 위급한 상황이 담겨있어 팬들의 궁금증을 증폭시키고 있다. 스틸컷 속 장연은 궁으로 향하는 길에서 누군가와 맞닥뜨린 모습으로 보인다. 칼을 쥔 인물은 각화로 추측되지만 각화는 장연을 데리러 왔지만 길채 첫날 밤에 미래를 약속하는 등 예상 밖의 행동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어 불안한 상황이다. 각화는 장연을 향한 강한 집착을 보여왔다. 장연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고 결국 장연을 궁으로 데려오는 데 성공했다. 하지만 길채의 등장으로 장연을 놓칠 위기에 처했다. 각화는 장연을 잃지 않기 위해 목숨을 걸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번 스틸컷에서 장연이 목에 칼이 드리워진 것은 각화가 장연을 살리기 위해 누군가와 싸우는 장면으로 해석될 수 있다. 그렇다면 장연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각화의 도움을 받거나 길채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다. 각화의 경우 장연을 향한 집착이 강하기 때문에 장연을 살리기 위해 목숨을 걸 수도 있을 것이다. 길채의 경우 장연을 사랑하기 때문에 장연을 살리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또 다른 가능성은 장연이 백 대 일 전투에서 승리하는 것이다. 장연은 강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백 대 일 전투에서 승리할 가능성도 있다. 하지만 백 대 일 전투에서 승리하더라도 장연은 부상을 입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이다. 연인, 은 슬픈 결말을 예상하는 팬들이 많다. 장연과 길채의 사랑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장연이 죽음을 맞이하는 것으로 끝날 수도 있다. 하지만 연장된 회차에서 긍정적인 전개가 있을 것을 희망하는 팬들도 있다. 마지막 촬영이 십육 일 새벽에 끝났다고 하는데 이는 방영 하루 전에도 불구하고 이례적인 길이로 촬영이 이어진 것으로 보인다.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해피한 역대급 반전이 준비되어 있는 것으로 추측된다. 다가오는 주말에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에 대한 기대가 고조되고 있다. 다양한 추측이 나오고 있지만 백 대 일 전투신이 마지막 장면이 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백 대 일 전투 이후 장연과 길채의 사랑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장연은 어떻게 살아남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연인 이십 회 결말에 대한 다양한 해석. 연인 이십 회 스틸컷이 공개되면서 결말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나오고 있다. 각화는 장연을 향한 강한 집착을 보여왔다. 각화의 도움으로 장연이 살아남는다.
장연을 잃지 않기 위해 목숨을 걸 수도 있을 것이다. 길채의 도움으로 장연이 살아남는다. 길채는 장연을 사랑하기 때문에 장연을 살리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장연이 백 대 일 전투에서 승리한다. 장연은 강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백 대 일 전투에서 승리할 가능성도 있다. 장연과 길채의 사랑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장연이 죽음을 맞이한다. 슬픈 결말을 예상하는 팬들이 많은 해석이다. 마지막 결말은 무엇일까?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해피한 결말이 될지 아니면 슬픈 결말이 될지 주말에 방영될 이십 회를 통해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연인 이십 회 결말에 대한 팬들의 반응. 연인 이십 회 스틸컷 공개 이후 팬들의 반응은 뜨겁다. 각화의 도움으로 장연이 살아남기를 바란다. 각.